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12월 4일 개장 전 이슈 점검을 통해서 시장 대비를 해 보도록 하죠. 아, 일단은 말이죠. 미국 증시가 또 상당히 많이 올랐어요. 파월 연준 의장의 발언이 매파적 기조가 상당히 완화됐다라는 그런 시장 평가가 나왔습니다. 파월은 여전히 경기 물가지표의 방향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지표 둔화는 반가운 일이나 지금 금리 인하는 시기상조다. 그렇게 이야기를 한 것 같아요. 긴축 효과는 다 반영이 안 됐다라고 또 이야기를 하고 있고, 금리 인하 시점은 예측이 너무 이르다. 그래서 이제 내년 3월 달에 피벗 확률이 21%였는데요. 일주일 전에요. 지금 요 발언으로 인해서 피벗이라고 한다면 금리 인하 관련이죠. 63%로 급증했습니다. 이 말인즉슨 여러분들 좀 잘 알아들어야 되는데, 내년 3월 달에 금리 인하가 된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오히려 그때는 좀 악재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경기 침체 쪽으로 빠지는 거기 때문에 경제 지표와 증시의 방향성이 동행하는 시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고금리 기조하이기 때문에 지표가 안 좋게 나오는 것이 증시에는 유리한 그러한 시점이고, 이 부분이 이제 내년 3월 달 들어가면은 이 경제 지표와 증시의 방향성은 동행할 가능성이 좀 크다라는 거 염두에 두고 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여러 가지 이슈가 많은데요. 하나하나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중국이 요소 수출을 틀어막았습니다. 요소수 대란 2년 만에 다시 오나. 요거는 연속성이 좀 있을 것 같아요. 2년 만에 또 새롭게 나온 거기 때문에 정부에서는 지금 2개월치밖에 없습니다. 2개월. 중국에서 들어온 그 2개월치에다가 일본하고 이제 물량 확보가 일본 쪽에서 돼 있는 게 한 달치. 그거 해서 이제 3개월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소가 중국 의존도가 아직도 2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무려 91%가 된다고 이야기를 하네요. 이 부분은 상당히 좀 정부가 뭘 하고 있었느냐, 이런 부분 조금 이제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찌됐든 KG케미칼 하고요, TKG 휴켐스, 누보, 그리고 롯데정밀화학, 남해화학, 조비, 유니온 머티리얼즈 이렇게 보도록 하죠.
자, 미국 중국 배터리 부품 규제 다음 달 시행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중국하고 조인트 벤처를 설립을 한다 이러면은 중국의 지분율이 25% 이상인 기업의 2차전지 부분에 대해서는 보조금을 주지 않겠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중국의 그 벤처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렇게 하는 쪽이 저쪽이 전구체하고 그 다음에 분리막 이런 쪽이 거의 90% 이상, 테슬라라든가 포드라든가 이런 쪽이 미국 내에서 생산할 때 이러한 이 분리막 제네릭을 갖다 중국산을 갖다 사용을 하는데, 요거 안 하려면은 이제 우리나라 거나 아니면은 다른 해외 거를 갖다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하고 일본 쪽이 되겠죠. 예. 그래서 이제 2차전지 전체적으로는 에코프로라든가 뭐 포스코 뭐 이런 쪽 같은 경우는 좀 악재성이 될 수 있겠습니다만은, 요 WCP라든가 대한유화, 분리막, 예, PNT, 한농화성도 또 못하네요. 한농화성, 화성입니다. 뚝산테코피아, 동화기업, 엔캠, 후성, 솔브레인, 켐트러스 이런 쪽은 긍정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소주 가격 내려갈까? 내년부터 주류의 기준 판매 비율 도입한다라고 하네요. 주정 관련주 보도록 합니다. 자, 어떤 질병이라도 대면 진료 6개월 이내면 원격 재진을 허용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자, 이거는 이제 금요일에도 이 인성정보가 한 12시 이후로 해서 가파르게 올라갔습니다. 저희 제가 드리는 개장 전에 드리는 압축 삼선의 종목에서도 인성정보를 갖다 포함을 시켰는데요. 여기 이제 급등을 했어요. 거의 상한가 들어갔다, 그죠? 예. 주목을 해보도록 합니다. 자, 뉴욕타임즈에서 한국 인구 감소 속도가 중세 유럽의 흑사병 때보다 심각하다라는 그런 소식입니다. 그 죽어나가는 유럽 때 그 죽어나가는 속도하고 우리나라 인구 감소 속도가 비교를 하게 되면은 더 심각하다라는 이야기겠죠. 요거는 오늘 우리 증시에 또 영향을 많이 줄 것 같아요. 증시가 아니고 종목에. 비스토스, 꿈비, 아가방 컴퍼니, 제로투세븐, 메디앙스 보도록 합니다. 날개단 금값 사상 최고치 뚫고 2,500달러 가나. 예. 금 가격이 연일 계속 강세예요. 예. 오늘도 금요일에도 2,100달러 거의 육박한다, 그죠? 2,089달러 정도 되니까. IT센, 엘컴텍 영풍 보도록 합니다. 자, 비트코인 연말 강세장 진입하나 4만 달러 눈앞이다. 비트코인 관련주 주목하고 여기에서 위믹스 코인 믹스코인인가요? 위메이드, 위메이드 플레이 이런 것도 같이 보도록 합니다. 세계 원전 2050년까지 3배 확대, 원전 관련주 보도록 하고, 남북 정찰위성 경쟁 시작됐다. 예, 북한 10배 이상 성능, 예, 미사일 발사대도 식별할 수 있다. 자, AP위성, 쎄트렉아이, 인텔리안테크 이런 것들 보도록 하는데, 그동안 상업위성들은 무지하게 쏘고 뭐 그랬습니다만은 요번에 이제 군사용으로 해서 이 위성은 처음이라네요. 그러니까 결국은 북한한테 뒤졌다, 그죠? 안 하고 뭐로 하고 뭐 했었나 모르겠네요. 빨리빨리 하지. 자, 반도체 수출 95억 달러 13% 증가, 16개월 만에 플러스로 전환. 삼성전자는 HBM 생산 능력 확대, SK 하이닉스 추월 노린다. 이거 인공지능 반도체 HBM 관련주 보도록 하죠. 자, 바이오주 일부 종목들 보도록 하고요. 자, 코스콤, 장외 STO 플랫폼 구축, 증권사와 경쟁 하나라고 하네요. 자, 요거는 이제 토큰이죠. 증권형 토큰 관련주, 갤럭시 머니, 갤럭시 ISM, 그리고 서울옥션, K옥션 이렇게 보도록 하고, 만화왕국 일본이 올해 한 해 네이버 웹툰에 9천억 가까이 썼답니다. 핑거스토리, DNC 미디어, 미스터 블루, MBT, 대원미디어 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해서 웹툰 관련주 하고요. STO 관련주, 바이오주, HBM 반도체 관련주, 위성 관련주 하고요. 그리고 원전 관련주, 비트코인 관련주, 금가격 관련주, 그리고 저출산 관련주, 대면진료, 원격 의료 관련주 하고요. 주정 관련주, 2차전지 분리막하고 전해액 쪽 주목하시고 요소수 관련주 보도록 합니다. 자, 오늘도 성공 투자 되시기 바랍니다. 파이팅!